산신령님께서 네, 엎드려 가지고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. <laughs> 엎드려서. 네, 머리가 희끗희끗하다. 오, 이거는 뭐, 야, 이거는 한 일곱 송이 정도만 있어도, 네, 최특등입니다. 일 등 중에서 일 등이고요. 요거는 일곱 송이만 있어도 지금 경매가가 뭐, 경매가가 한 오십 이상이니까 소비자는 최소 육십 이상 드-, 드셔야 되겠죠. 예. 그, 저, 불편한 낫 좀 치우시죠. 낫으로 빈 것처럼 보입니다. 네. <laughs> 네. 자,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. 어느 정도 굵기인지 낫으로, 낫 대공으로 굵기를 한번 가늠해 보겠습니다. 낫 굵기하고, 대, 낫, 네, 대공 굵기하고 비교해 보십시오. 네네네. 와, 이건 뭐 참, 이 유, 유튜브 올릴 동영상이라서 야한 얘기는 못 하겠지만, 이 지금 낫, 낫 굵기보다 더 대공이 굵습니다. 지금 위에 세 개, 네, 위에 세 개 중에서, 네, 지금 제일 좋은 거는 거의 우리 어른 손, 손목의 삼분의 이 가량 됩니다. 야, 이거는 좋게 무게가 한 이백, 한 삼십 그램, 사십 그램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예, 오늘 이게, 어, 우리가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, 어, 한 시간 운전해 와서 산에서 사십 분 동안 헤매고 난 결과물입니다. 이 정도로 올해 송이가 귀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귀한 걸 드시면 여름에, 겨울에 또 바이러스, 감기, 코로나 이런 거 절대로 안 걸립니다. 그래서 돈 많으신 분들 많이 많이 사 드시고요. 지인들, 어르신들 선물 많이 해주시고, 네, 이런 저 수입산 딱 티가 납니다. 수입산하고 국산하고 이렇게 차이가 나니까 이 환경 보십시오. 이 환경, 이 환경. 공기가 청명합니다. 네. 자, 이렇게 해서 많이 사 드시고, 네, 그렇게 하시고 영덕송이 많이 드시길 빕니다.